네, 안녕하세요. 오토밴드입니다. 저희 어, 기계 받으시면은 우선 이제 프로그램을 구동을 하실 때 요 좌측 상단에 이렇게 컨트롤러가 지금 이렇게 팝업이 돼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거 없는 경우는 뭐 가다가 어, 폰이 꺼졌거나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프로그램이 같이 꺼진 상태예요. 이렇게 위에 보시면 not running 돼 있을 not, not running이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죠. 이게 지금 프로그램이 꺼진 상태고요. 키시려면은 바탕화면에 prep 여기 누르시면 돼요. Prep을 누르시고 좀 기다리시면은 여기 맨 위에 서비스 러닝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홈 버튼 누르시면은 예, 이렇게 뜨죠. 요 컨트롤러가 떠 있어야 프로그램이 이제 지금 작동 준비 상태라는 거를 어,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보시면은 컨트롤러가 버튼이 두 개예요. 위에 네모 버튼이 프로그램을 고르는 버튼입니다. 눌러 보시면 바뀌죠. 이렇게 댓글 뭐 이렇게. 예, 그래서 요 버튼으로 프로그램을 골라 가지고 맞춰 놓고 그다음 밑에 실행 버튼을 누르시면은 예, 위에 해당 프로그램이 구동이 되는 예, 그런 방식이에요. 예, 그래서 프로그램을 끄고 키는, 뭐 끌 일은 잘 없으시겠죠. 키는 방법하고 프로그램을 고르고 실행하는 방법, 이렇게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어, 가장 저희 기본적인 그 기능인 밴드 글 올리기를 설명을 드릴게요. 밴드 글 올리기는 이제 가입되어 있는 밴드 전체에다가 지금 이미 이만큼 가입이 되어 있는데요. 전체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지정된 광고글을 올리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밴드 로그인을 해 놓으시고 이렇게 가입을 해 놓으셔야 돼요. 가입을 해 놓으시고, 가입은 뭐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돋보기 버튼 누르시고 광고 또는 뭐 홍보 이렇게 치면 엄청 많이 나와요. 홍보라고 쳐볼까요? 네, 만 개가 넘게 나오는데 이 중에 멤버 수가 많, 많고 자유롭게 홍보해라 어, 라는 그런 밴드 방에다가 눌러가지고 가입을 하시면 되고, 이게 지금 가입이 돼 있는 밴드라서 이렇게 뜨고요. 밑에 가입하기 이렇게 뜰 거예요. 그래서 밴드 가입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하실 게 여기 보시면은 그 말풍선 버튼이 있, 있어요. 밴드 안에. 그래서 이걸 눌러보시면은 이 밴드에 지금 열려있는 공개 채팅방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 위에 거는 지금 제가 지금 차, 참여를 해 놓은 상태고, 밑에 거, 밑에 거는 참여가 안 돼 있어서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방에 이렇게 참여를 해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나가시면 됩니다.
네, 그럼 두 군데 지금 참여가 돼 있죠. 각 밴드별로 이런 식으로 공개 채팅방이 열려 있는 데가 많거든요. 그거를 다 참여를 해 놓으셔야 프로그램이 어, 정상적으로 구동이 돼요. 그래서 밴드에 직접적으로 글 올리는 게 끝이 나면은 아까 참여를 해 놓은 이런 공개 채팅방에 여기에다가도 밴- 그 광고 글을 올리거든요. 예, 그래서 그 두 가지가 밴드 글 올리기, 그 다음에 채팅방에 글 올리기가 순환하면서 계속 반복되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어, 밴드 가입하고 채팅방에까지 참여를 해 놓으신 상태가 됐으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하실 게 요걸 만드셔야 되거든요. 요, 요 후라이팬, 요 후라이팬이라는 밴드를 하나 만드셔야 돼요. 요거는 어, 가입되어 있는 밴드가 뭐 백 개이신 분들도 있고 이백 개이신 분들도 있고 한데 어디가 밴드 끝인지 프로그램이 알아야 이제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인식시켜 주려고 만드는 거거든요. 사용하는 밴드는 아니고요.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밴드 만들기라고 있어요. 밴드 만들기를 누르시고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아무거나. 그래서 밴드 이름은 반드시 똑같이 후라이 팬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진은 기본 커버에 제일 첫 번째 거 집, 예, 요걸로 하시면 돼요. 요걸로 하셔가지고 뭐 비공개 밴드 이런 상관없고요. 바로 완료하시면은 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라이팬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 이제 신경을 끄시면 돼요. 자, 이거 뭐 이제 설명을 드리느라고 후라이팬이 여러 개가 생겼는데 이런 식으로 예, 해 놓으시면은 이제 프로그램이 그 밴드 글 올리기의 기본 준비는 다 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쪽 가셔갖고 이제 세팅을 하셔야 돼요. 프로그램을 가셔갖고 세팅을 하셔야 되는데 프로그램에는 뭘 만지시냐 하면 어, 광고를 광고 문구, 예, 문구가 있어야 되겠죠. 광고 문구, 무슨 광고 글을 올리실 건지 문구하고 그 다음에 대기 시간, 요거 두 개만 만지시면 됩니다. 그래서 prep 누르시고 여기 중간에 녹색 막대기 보이시죠? Manage Traces라고 써 있는 거 요걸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Main, Sub, Back, Stock, Pro C 돼 있는데 이 Pro C를 누르시면은 맨 위에 이 홍보 문구 대기 시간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두 가지가 밴드 글 올리기의 어, 서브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홍보 문구를 먼저 넣어 볼게요. 여기 로버트 모양, 홍보 문구에 로버트 모양 누르시고 Edit Sequence 맨 위에 거예요. 누르시면은 내부로 들어가지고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구 번부터 십육 번까지 그래서 총 여덟 가지의 광고 문구를 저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올리게 되고요. 저처럼 다 똑같이 하셔도 되고 다 다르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광고 문구를 여기다 직접 작성하지 마시고 즉, 기, 어, 다른 데다가 작성을 하셔서 복사해 갖고 붙여 넣으시면 편해요. 그래서 하나만 넣어 볼게요. 구 번에 구 번 광고 문구를 한번 넣어볼게, 넣어볼게요. 여기 노트 모양 있죠? 녹색 노트 모양 누르시고 첫 번째 Edit Control Settings 첫 번째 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떠요. 그래서 요 Set Clipboard 우측에 요 공간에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작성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 직접 써도 되긴 됩니다. 근데 여기다가 쓰지 마시고요. 뭐 복사를 해갖고 여기다가 길게 눌러갖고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문구를 이렇게 지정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 하셨으면은 Apply, Apply 꼭 눌러주시고, 네, 이렇게 Apply를 누르시면 바뀌죠. 이렇게 해서 광고 문구 여덟 개를 이렇게 비워 놓으시면 안 돼요. 다 똑같이 하셔도 되고 상관은 없는데 비워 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광고 문구를 이렇게 세팅을 하시고 뒤로 가게 하신 다음에 그 밑에 대기 시간을 설정을 하시면 돼요. 대기 시간은 또 마찬가지로 로버트 누르시고 첫 번째 Edit Sequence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은 어, 짝대기 두 개 천팔백 세컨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초 단위로 대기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녹색 두 개 막대기 누르시면은 똑같아요. Edit Control Settings 나오고요. 들어가서 여기 Wait 오른쪽에 요 부분 누르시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기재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뭐 삼백 초, 오백 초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바꾸시려면 아까랑 마찬가지로 Apply 꼭 누르시고요. 그래서 Apply 누르시면 삼백 바뀌죠. 그래서 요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천팔백 초로 세팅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천팔백 초는 저희가 사용을 해보니까 최대한 어, 아이디 정지가 안 되고 꾸준하게 맨날 며칠 돌아가는 시간이 되더라 해서 여유 있게 잡은 거기 때문에 조금씩 조여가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좀 줄여가면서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대기 시간, 문구 이렇게 다 세팅이 되셨으면은 바탕화면 다시 가셔가지고 다 준비된 거잖아요. 바로 플레이만 하시면 돼요. 밴드인 거 확인하시고 플레이, 그리고 손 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밴드가 열리고, 예, 지금부터는 이제 쭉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알아서 광고를 하게 돼요.
네, 이렇게 지금 이제 밴드 리스트가 쭉 나오잖아요. 제일 첫 번째 밴드부터 들어가 가지고 어, 광고 문구 일 번, 그 다음에 광고 문구 이 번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네, 이렇게 붙었죠. 그리고 사진도 올리는데 <clears throat> 사진은 이제 폰에다가 넣어 놓기만 하면은 지가 알아서 올려요. 지가 알아서 올립니다. 근데 총 열 개까지 올릴 수가 있고, 이 사진은 어, 일괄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첨부하실 분들은 잘 생각해서 잘 만들어서 폰에 넣으셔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예, 글까지 올리고요. 아, 저 사진까지 올리고 이제 대기 시간을 갖, 갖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진은 원하시는 사진이 있으시면은 폰에다 넣으시면 돼요. 아니면 다운받으셔도 되고 그냥. 네, 그래서 밴드는 이렇게 예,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